자, 우선 우리의 목표. 샷건 쓰지 않기, 완주하기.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목표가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은 제가 니청년 계정을 빌렸어요. 시청자분 거 계정 빌렸고요. 340레벨입니다. 요소를 중요한 거는 두 가지예요. 피할 수 있는 거는 다 피하고, 그 다음에 힐러 필수. 엄폐관통 공격이 많아서 힐러가 없으면 무조건 죽습니다. 1번 덱 라피 덱, 라피 아스카 풍레이 덱. 그 다음에 여기 마행에다가 흑엘, 여기는 신대 덱. 여기 그냥 짬deck인데요. 이제부터 4군 5군은 짬deck인데 그나마 좀 근본 있는 짬deck. 마나스쿠라 써서 우코deck 했고, 5번 덱 그냥 티아나가의 아인 클루드 이렇게 짜봤습니다. 샷건 안 쓰면 쓰는 짬deck이 그냥 요건 것 같아요. 볼륨 써서 티아나가. 다 5번은 다 있고 17, 10, 7, 4, 7, 17, 7, 10, 10, 10. 스펙이 좋은 편이죠 사실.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샷건 덱이 육성이 안 돼 있어서 샷건 덱을 아예 배제를 한 거예요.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바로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모두 집중 심판의 창.
네, 그럼요.
신중하게 다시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그래서 아스카 장전 안 했네. 이번에 헬름, 여기서 헬름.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이래야 피가 채요. 너무 아파서
내려와.
저지는 그냥 깔끔하게.
바로 복귀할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모두 집중 심판의 창.
저지하고
신중하게 다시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전력을 다하는 심판의 창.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여기서 헬름버스트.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여기서 헬름버스트. 이러면 레이가 마지막까지 살아요. 장전 안 했네 또.
심판의 창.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막퍼까지 꽂으면 한 26억 4천 나오네요. 확실히 아스카가 센 편이고.
다시 씻어오겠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요덱. 한충은 어차피 못 끼고 바우코 다 달려있네요. 797에 587. 무탄 가능한 수작이고. <clears throat> 사실 앨리스 수작이 그렇게 중요한 덱이 아닙니다. 아, 앨리스 데미지가 어차피 약해. 전적으로 흑년 노름이에요.
잠깐
피해야 되고.
한 모금만 마실까?
피하고.
드셔보시죠.
여기서 잘해야 돼. 레이전 다 피해야 됩니다. 피할 수 있는 건 다 피해야 돼요. 공디 두 번 쳐주고, 세 번 쳐야 되네. 매 판마다 좀 타이밍이 달라서 저거는. 앨리스 피해주고.
시그니처
굳이 막 톡톡이 치지 맙시다, 힘들게. 풀 때쯤부터 다시 갈겨.
이렇게 이렇게
피하고
준비하고
마지막에 흑년 딱 꽂으면은 데미지 꽤 괜찮죠? 25억 좀, 오, 딱 25억 넘겼네.
당신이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25억 넘기네요.
운명이에요.
이 앞에 두 덱, 1군, 2군에서 데미지 많이 뽑아야 되는 게 요번 솔레 핵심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대덱 딱이 다 돼있나? 블랑 4, 5. 나머지는 뭐 그냥 무난무난. 루즈는 다 자기 돼있네.
플레이어님, 빌런과 로얄이 쇼타임이에요.
지워주고
빌런과 로얄이 쇼타임이에요.
피하고
만화주가 빌런과 로얄이 쇼타임이에요.
피하고 때려.
다들 행운을 믿고 던져봐요.
사실 3덱부터는 데미지는 큰 기대 안 합니다, 저희가. 그래서 크리든 잡고, 왜 이래.
빌런과 로얄이 쇼타임이에요.
다 부셨죠? 안 맞는 게 중요해요, 안 맞는 게.
플레이어님 어서 빌런과 로얄 전력으로 아름다워지죠.
더 쓰고 둠칫둠칫 스니스랑 함께. 야, 블랑 왜 이렇게 약해?
어그로 좀 장전할게요.
근데 밑에 초상화에 떠요. 누구 맞는지. 밑에 뜨죠? 피하고
지지 않아요. 재장전할게요.
블랑아. 저지 블랑을 해주고
그냥 정수기랑 연결해서 쓰면 재장전할게요.
해주고
플레이어님, 떨어져 주세요.
더 쓰고 이 다음에 크리든 버스트.
플레이어님,
이러면은 밧댐감 들어가기 전에 크리든 버스트 꽂을 수 있죠. 이러고 마지막에 신대 버스트 딱 꽂으면 끝납니다. 14억 나오네요. 아, 까비. 신대한 8억 4천에 크리든 2억 8천. 짬덱. 마나 111일 텐데. 444에 오버 없고 768 111 노오버죠. 장비만 좀 기업 장비 껴주고 그러고 해봅시다. 네, 버스트를 써야 돼요.
최고 출력으로 간다.
레그마.
곧다 끝냅시다. 잠시 타임. 곧다 끝냅시다.
그 다음에 레그후 피하고
진짜 고추장스럽네.
장전 한번 합시다.
진짜 고추장스럽네.
SAA 리타 마나
곧다 끝냅시다.
피하고 AAD
잠시 타임. 잠시 타임. 곧다 끝냅시다.
마나 버스트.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그래서 레오 쿠라. 아무튼 저지하면 되죠. 솔직히 저지는 너무 쉬워서.
최고 출력으로.
SAAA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피하고
최고 출력으로 간다. 잠시 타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최고 간다.
SAA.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근데 이거 버텨지나?
최고 출력으로 간다.
마나 힐로 어떻게든 버티고는 있는데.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최고 출력으로 간다.
그래서 피하고
최고 출력으로 간다.
마지막 10초는 못 버티겠다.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최고 출력으로 간다.
버스트 그래 꽂았죠? 그래도 111 마나로 이멘치 버텼다는 게 의미가 있어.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해피엔딩에 다다를 때까지 멈추지 않고
7억. 아니지, 그래도 이 말도 안 되는 조합으로 2분 50초는 버텼다. 그냥 있는 거 때려넣은 짬덱입니다. 말 그대로. 그냥 티아 나가에다 한 번은 클루 써줄게요.
어린이
빨리 끝내고 달콤한 거 먹으러 갈래? 이렇게 했나? 또 배운 대로 써먹.
피하고 S A
장전 어딜 보지? 쓸어버리죠.
A A. 클루도 장난 같은 신경 쓰지 맙시다. 우리 그런 거 신경 쓸 여유 없잖아.
야! 내 옷! 어딜 보는 거?
어린이 볼륨을 높여봐.
또 배운 대로 써먹기.
티아 피해주고.
장전하는 중. 이렇게 했나? 어딜 보지?
어린이
쓸어버리죠.
그래도 한번 장전해줄까?
이렇게 했나?
이 덱은 이제 뇌 빼고 해도 되긴 해.
장전하는 중. 어딜 보지?
또 배운 대로 써먹기.
볼륨으로 저지해주고
이렇게 어디
볼륨을 높여봐.
또 배운 대로 써먹기.
피하고
장전하는 중.
A, S, A, S.
어디
볼륨을 높여봐.
저지 자체는 버스트만 켜져 있으면 쉽게 되더라고요.
장전하는 중. 교체 완료. 어디 보지? 빨리 끝내고 달콤한 거 먹으러 갈래? 이렇게 온노?
이제 덱 난이도가 더 어렵지가 않아.
어디 보지? 쓸어버리죠.
코코볼만 잘 지워주고 5억만 넣어보자.
이렇게 온노? 장전하는 중. 어디 보?
피하고.
길을 밝혀주죠.
장전하는 중. 또 배운 대로 써먹. 어디 보지?
이 몸이 길을 밝혀주죠.
아, 6억 넣어주면 thank you고.
이렇게 온노?
짬deck이라 이거는
이렇게 온노? 또 배운 대로 써먹기. 어디 보?
볼륨을 높여봐.
6억
인터미션.
장전하는 중.
빵 하면은
완벽한 무대였어.
최종 79억까지는 안 되고 78.8억 가능하네요. 요것만 주의하면 됩니다. 피할 수 있는 건 다 피하기, 그 다음에 힐러 필수. 요거 두 가지만 지키시면은 그래도 2분 50초까지는 대부분 완주가 가능하다는 거. 보셨다시피 마나 111로도 2분 50초까지 딜링 가능하고요. 제가 짠 덱은 일단 1군, 2군에 몰빵을 한 덱이니까 거기서 최대한 점수를 많이 뽑는 게 중요해요. 나머지 덱들에서 데미지가 꽤나 안 나옵니다. 요번 솔레는. 접대받은 덱에서 최대한 점수를 뽑아야 되니까 다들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